이채필 고용노동부 장관이 한진중공업 사태 평화적 해결을 위한 정치권과 또 시민들의 노력을 외부 세력의 불순한 개입으로 몰아가서 또 이정희 당대표를 비롯한 야당 인사들도 이러한 불순한 외부 세력이 될 수 있다. 이런 납득할 수 없는 황당한 주장을 해서 지금 파문이 급속하게 확산되고 있습니다. 이채필 장관이야말로 지금까지 노동부 장관이 된 이후에 한진재벌의 편에 서서 수년 동안 지금 지속되고 있는 한진 노동자들의 고통을 철저히 외면하고 있습니다. 결국 이 장관의 오늘 발언은 한진 사태 해결을 위해 애쓰는 야당과 시민들을 불순 세력으로 몰아가서 궁극적으로는 한진중공업 사측에 유리하게 이 사태를 끌어가기 위한 파렴치한 마타도어에 불과합니다. 희망의 버스가 만약 100번 양보해서 외부 불순 세력이라면 한진중공업 사태를 지금까지 철저하게 외면하고 있는 이명박 정권이야말로 희망의 버스의 진정한 배후입니다. 부산 경제를 살리고 또 정리해고를 막고 함께 살자는 취지로 그런 순수한 마음이 모여서 희망의 버스가 성사되었습니다. 그 참가자들에게 최루액을 쏘며 진압작전을 펼친 경찰과 이명박 정권이야말로 부산 시민의 고통을 주는 고통의 근원지입니다. 오늘 발언을 이 장관은 즉각 취소하고 이정희 대표 등 야당 정치인들에게 100배 사죄해야 합니다. 만약 이 장관이 노동부를 계속해서 반노동부를 변질시키고 노골적으로 친재벌 행보를 계속한다면 파면운동도 저희는 마다하지 않겠습니다. 경고하겠습니다.